카톡전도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문제는 우리에게는 사랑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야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거저 주시는 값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는 그저 값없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의나 선이나 이런 것을 도무지 찾아볼 수 없을 때, 죄 짓는 것밖에 못할 때, 그때 구제불능일 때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죽으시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측량할 수도 없고 감당할 수도 없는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당연한 질문이 따라오겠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이 질문이 따라올 겁니다. 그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것을 알아야 그 일에다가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감당을 하게 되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말이나 이론이나 지식으로 한 것이 아니고 어, 진실함에서 나온 구체적인 행동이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 그리고 진실함에서 나온 행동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행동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는데 아들 십자가에 달아놓는 행동을 통해서 그것이 진짜라는 것을 확증시켜 주셨죠. 그 진실함에서 행동이 나왔고 그 행동이 그 사랑이 진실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입증하고 확증시켜 준 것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역시나 말이나 하나님 사랑해요, 뭐 그것도 마음을 담아서 하면 귀한 고백이지만 입술 지식 정도의 사랑이 아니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행동으로 드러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어, 사랑하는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여러분, 행함은 있는데 진실함이 없다. 그 마음은 없는데 행동으로만 사랑한다. 그러면 위선인 거죠. 마음에도 없는 사랑이니까. 근데 진실함은 없는데, 아, 진실함은 있는데 행함은 하지 않는다. 행함이 없는 사랑이다. 그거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죠. 말과 혀로만 하는 거예요. 두 개는 같이 가야 돼요. 두 개가.
하나님 사랑의 모델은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사랑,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 그 사랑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받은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해 주신 대로, 받은 대로 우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하나님 사랑은 예배입니다. 이건 두말할 것도 없이 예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잖아요. 찾으실 만큼. 다르게 말하면 어, 그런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 진실되게 예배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으셔야 될 만큼. 많다면 찾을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독생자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 자신의 전부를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십자가에서 바쳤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죽으신 거죠. 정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예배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죽는 화목제물 되는 예배는 그냥 말로 할 수 없는 겁니다. 정말 목숨을 다해버렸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예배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예배해야 되고, 그렇게 할 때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예의이고 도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clears throat> 참여해 주는 예배, 아니 그냥 내가 예배 드려줄게, 그런 예배, 마음은 다른 데 가 있고 몸만 이곳에 있는 예배, 시간만 때우고 가는 예배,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예배, 순서를 맡은 사람들을 구경하거나 평가하는 예배, 여러분, 이런 예배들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예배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마음과 정성이 없는 형식적인 예배도 문제지만 현장에 있는 형식을 무시하는 예배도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제물, 기름, 양들 가지고 안식일을 비롯해서 성회, 여러 가지 절기들을 모이고 모였지만 거기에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냥 형식, 예배 의식만 남아있었던 거죠. 마음이 없는 예배도, 형식적인 예배도 문제지만 아론의 두 아들, 하나님이 명하신 불이 있는데 다른 불을 가지고 예배를 했습니다. 형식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현장에 와서 형식에 따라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상숭배자들, 귀신에게 제사하는 사람들도 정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저희 집도 제사를 일 년에 열 몇 번씩 드렸기 때문에 얼마나 아버지가 제사를 정성을 다해서 하는지 모릅니다. 꼭 열두 시에 드려야 돼요.
음식도 준비하다 미리 먹으면 안 되고 문 열어놓고 해야 되고 제사도 철저하게 합니다. 근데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음, 목숨, 뜻, 이것을 총동원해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성경에서 예수님 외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예배자를 꼽으라면 오늘 구약과 신약에 한 명씩 이제 두 번째 주제까지 할 텐데 아브라함입니다. 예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요구하신 제물이 있었죠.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달라고. 하나님이 제물을 지정해 버렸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제물을 바꿀 수가 없어요. 자기가 드리고 싶은 거 드리고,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정하신 걸 드려야 돼요. 자신의 전부와 같잖아요. 이삭은 백세 얻은 아들인데. 그리고 받은 최고의 복이잖아요. 아브라함 노년에 기쁨이 없었는데 웃을 일이 없었는데 이삭 때문에 웃고 기뻤던 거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 돌려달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하나님께 다시 드렸어요. 진짜 번제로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죠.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고 영광을 받으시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정말 잊을 수 없는 예배죠. 정말 아브라함은 모든 걸 다 했습니다. 제물도 모든 걸 다해서 드렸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였죠. 신약의 예배자를 꼽으라고 한다면 두 렙돈을 드린 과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예수님께서 성전 앞에 있는 입구에 있는 헌금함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이 헌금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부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넣었습니다. 근데 과부가 와서 두 렙돈, 동전 두 개, 땡그랑 땡그랑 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과부가 다른 많은 사람들보다 더 많이 헌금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자들은 생, 생활비 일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생활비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도 남아있는 생활비를 더 신뢰하고 의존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과부는 두 렙돈, 동전 두 개를 드렸습니다. 이 과부에게는 아브라함에게는 이삭과 같은 이삭이었습니다. 이삭을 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생활비 전부를 드렸습니다. 남아있는 생활비가 없었습니다. 의지할 곳이라고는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부터 모든 것을 맡겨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부가 제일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을 받는 것에만 집중하고 욕심을 부립니다. 가지는 것에만 욕심을 부립니다. 근데 그렇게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하나님이 다시 느닷없이 달라고 하면 못 드립니다. 아까워서. 하나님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헌금함에 얼마를 넣는지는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얼마를 넣는지를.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돈을 의지하는지를 보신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돈을 사랑하는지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지를 하나님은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헌금하는 걸 보면 제가 누굴 의지하며 사는지를 알 수 있다는 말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처럼 일부를 넣어놓고는 다 넣었다고 말한 것처럼 마치 헌금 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우리를 과시하거나 스스로 착각 속에 빠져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하나님 사랑은 무엇보다도 예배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수십 년 예배를 했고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 동안 또 예배를 할 것입니다. 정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한 예배, 한 번을 하더라도 오늘 이 예배가 내 생의 마지막 예배라 생각하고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드릴 수 있는 걸 다 드렸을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을 예배 한 번 잘했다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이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 순종으로 드러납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입증된다는 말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순종 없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거짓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범죄죠. 따라서 말씀 순종이 없는 하나님 사랑은 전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온전하게 생명을 다하여서 순종하셨습니다. 이 뜻이라는 단어, 마음과 목숨과 뜻이라고 뜻이라는 단어를 이해력이라고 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따르는 데서 드러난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지를 이해하고 그 뜻대로 살아야지, 아, 쟤는 하나님 사랑하는구나, 이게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행하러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스스로 알고 계십니다. 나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다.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를 아버지의 뜻과 목적과 방향을 알기 원하셨고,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성령의 능력을 받으셨고, 그래서 하루에 주어진 일을 이루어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셨죠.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공생애 전부예요. 새벽에 기도하고 그날 하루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께 여쭙고 능력 받아서 하루를 살고, 다음날 또 새벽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고, 이게 예수님 공생애 전부예요.
말씀에 순종한 인물을 이야기하면 구약에는 이삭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을 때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곡식을 따라서, 먹을 것을 따라서 애굽으로 이동을 했었죠. 근데 가다가 중간 지점에 있는 그랄이라고 하는 블레셋 땅 오른쪽 끄트머리에 있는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고는 말씀하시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시는, 지시하는 땅에 거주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땅을 줄게, 아들 줄게, 자식들 줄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제 이삭은 선택해야 됩니다. 말씀이 없는 그러나 곡식이 있는 애굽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곡식이 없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랄에 있을 것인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선택의 상황 앞에서 무엇을 고민합니까? 우리의 고민은 대체로 이렇습니다. 곡식이 있냐 없냐, 곡식이 어디가 많냐, 어디가 적냐, 이런 걸 자꾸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있는 곳, 있다면 가능하면 많이 있는 곳을 선택을 하게 되죠. 근데 우리의 고민, 이런 고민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고민은 곡식이 있냐 없냐, 많냐 적냐, 곡식을 가지고 고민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냐, 이걸 가지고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 고민이 아니고 곡식, 상황, 현상을 자꾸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 자체가 잘못되니까 답을 자꾸 엉뚱하게 답을 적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이라면 곡식이 있든지 없든지 굶주림을 해결하든지 못하든지 간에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꾸 학교를 비교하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님이 어디를 가라고 하냐는 거예요. 취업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을 어디, 어디에 연봉을 많이 주고 어디가 좋으냐, 어디가 대기업과 연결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디를 가기를 원하시냐는 거예요. 그 선택이 자꾸 우리의 고민이 그렇게 바뀌어져야지, 이 고민하는 거리가 너무나 다른 거지. 고민하는 거리를 바꿔야 돼요, 우리는. 이삭은 곡식 있는 애굽으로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곳에 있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애굽이 아니라 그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은 곡식이 당장 보장되지 않는 곳입니다. 그랄 땅이니까요. 블레셋 땅이니까. 가족들의 생계가 불투명한 곳입니다. 불안합니다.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한 곳에 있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결국 이삭은 그랄 땅에서 농사를 지었고 그 해에 백 배를 결실했다고 합니다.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됐답니다. 부자가 됐대요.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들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말씀하신 곳에 있으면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이지만 책임은 하나님의 몫이에요. 근데 우리는 내가 어디를 선택해서 책임까지 지려고 하니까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으로 가야지 책임질 수 있잖아요, 가족을. 가나안 땅에서 책임 못 지잖아요. 그랄 땅에서 책임 못 지잖아요. 곡식이 있는 데 가야 가족을 책임지는 거예요. 근데 책임은 하나님이 진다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해서 책임까지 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부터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못 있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는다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것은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한다는 것은 따라서 하나님을 너무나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 영광 돌려드리는 삶입니다. 구약에 이삭이 있다면 신약에 바나바를 꼽고 싶습니다. 왜 바나바를 꼽냐면 여러분, 이삭은 곡식과 안정감이 있는 땅으로 가는데 하나님이 멈추라고 그랬어요. 근데 바나바는 반대예요. 부흥 있고 성장 있고 기쁨 있고 신나는데 거기를 떠나라는 거예요. 사울의 박해로 사도 외에는 다 흩어졌죠. 근데 흩어진 사람들이 흩어져 도망가서 숨고 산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안디옥까지, 이방인들이 모이는 안디옥까지. 예루살렘 교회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상황을 파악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누굴 보냈습니까? 바나바를 보냈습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은 이미 예루살렘 교회에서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구제하는 일에 앞장섰잖아요. 위로의 아들. 그래서 본명이 요셉인데 사도들이 이름을 지어준 게 바나바예요. 그래서 우리는 요셉, 바나바의 본명을 모르죠. 본명이 요셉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도들이 지어준 이름 바나바를 더 잘 기억해요. 그러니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상황 파악을 하러 보낸다는 말은 거기에 가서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처음 일어난 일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니까 이것을 파악할 수 있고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을 보내야 돼요. 신용이 있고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사람을 보내야 된다는 말이죠. 근데 그게 바나바였어요. 근데 상황 파악을 하러 갔는데 어, 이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서 갔어요. 예루살렘 교회 지금 한참 선한 영향력이 있고 그리고 영적 분별력도 있고 신뢰가 있는 곳인데, 근데 그 안정된 곳을 떠나서 안디옥으로 간 거예요. 조금 더 주저하지 않고 가버린 거예요. 말씀 있는 곳이니까. 상황 파악을 하러 갔는데 사울을 불러서 섬기면서 안디옥 교회가 큰 부흥을 했죠. 근데 성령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내가 시킬 일이 있다. 그리고 땅끝으로 또 보내버려요. 다른 사람을 보내도 되지 않나요? 근데 예루살렘 교회를 포기하고 온 바나바에게 안디옥 교회도 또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그것도 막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면 금방 떠나겠지만, 아, 너 거기 힘들거나 딴 데 갔어요, 이렇게 되는데, 지금 한참 신나는데, 한참 재밌는데, 부흥이 일어나서 한참 신나는 목회를 하고 있는데 너 그 목회지 그만두고 다른 데 가. 십자가의 길로 보내는 거예요. 근데 이 바나바가 말씀 있는 곳, 성령의 명령을 받아서 교회의 파송을 받고 안디옥교회 파송을 받아서 땅끝으로 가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바나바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꾸 자꾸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더 크게 쓰시는 거예요. 대륙 복음화를 위해서 바나바를 사용하세요. 이제 자꾸 가족 이야기를 죄송한데, 기도 캠프를 갔다 와서 딸이 다음날 새벽 기도를 여기 왔어요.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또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제가 지난주 피택자들 얘기했는데 이, 이 딸의 이 마음, 하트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트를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은 성령 충만을 계속해서 부어주고 싶은데, 붓고 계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트 밑에 구멍이 난 거예요. 구멍이 나서 성령 충만이 위에서 오는데 밑에, 밑으로 성령 충만이 줄줄줄 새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환상을. 그리고 이게 뭔 건지 하나님께 여쭤봤더니 그게 어, 놀랍게도 연예인들, 대중가요를 보고 부르는 거, 그것 때문에 구멍이 났다는 거예요. 그거를 다운받아가지고 스마트폰에 저장해놓고 연예인 사진 보고 연예인들 또 하는 거 보고 노래 부르고 그게 집중하고 그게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성령 충만을 부어줘도 구멍으로 빠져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어, 이런 부모가 모르는 심각한 죄를 지었나요? 남에게 나쁜 짓을 했나요? 아니잖아요. 청소년의 청년이면 그럴 수 있잖아요. 연예인 뭐 빠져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대중가요 뭐 좋아하는 아이돌 노래 부르면 부를 수도 있는 건데, 그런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니세요? 하나님의 마음은 유나의 마음을 독차지하고 싶은 거예요. 유나의 마음속에, 딸의 마음속에 성령 충만 외에는, 성령 외에는 아무것도 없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부어주면 그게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늘 충만한 상태로 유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온전한 사랑을 원하시는 거예요. 온전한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받고 싶어 하세요. 전부를. 다른 것에 빼앗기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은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수시로 점검해요. 나한테 구멍난 것이 없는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마음을 빼앗겨서 집중해가지고 내 구멍 뚫어 놓은 게 없는가? 여러분, 심각한 죄를 짓고 누구나 스스로 깨달을 죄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당연히 구멍이 난 거예요, 이미. 그런데 아, 이런, 이런 것으로 이것쯤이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거죠. 이게 뭔 죄야 라고 생각하는데 이러면 그게 구멍인 거예요. 그게 구멍이라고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른 거예요. 기준이 다른 거예요. 이게 무슨 죄야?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나는 그것도 싫어. 나 그걸로 구멍 뚫리는 거 싫어. 너의 성령 충만을 허비하고 싶지 않아. 이게 하나님 마음인 거예요. 이런 것들이 치명적이에요. 우리가 모르는 새 줄줄 새나가고 있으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소멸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순종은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해야 됩니다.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딸이 새벽기도를 하다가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새벽기도 자리에 앉아서 핸드폰에 있는 걸 다 지우고 나왔대요. 순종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생각한다. 다음에 하죠. 구십구 퍼센트 불순종이에요. 그거는. 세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맡기신 일 사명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처음에는 하나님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십자가 못 지겠습니다. 고민하셨어요. 누구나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사명이니까. 결국은 그렇게 끝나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라고 하실 때 금방 예 알겠습니다. 이게 잘 안 됩니다. 훈련이 안 되면. 근데 고민은 할 수 있지만 아예 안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기도하면서 결국은 뜻대로 가는 거, 그 삶이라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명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충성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명은 생명보다 귀한 겁니다. 하나님 맡기신 일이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생명을 십자가에 달아버리잖아요. 생명보다 십자가에 죽는 사명이 더 귀하니까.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십자가에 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날 따라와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말은 생명보다 귀한 사명을 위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반드시 십자가의 삶을 살게 됩니다. 목숨 거는 일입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바울에게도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사명, 복음 전하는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바쳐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다면 거기에 목숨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가치 있게 사는 삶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생명보다 귀합니까? 생명을 걸어야 될 만한 일입니까? 그런 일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의 생명을 허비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이 새듯이 생명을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교회의 사명은 세상에 빛을 비추는 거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입니다. 영혼 구원하는 전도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사명이고 한 명을 얻으면 잔치하실 만큼 기뻐하시는 일이시고 재림의 시기까지 조정하실 만큼 귀한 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전도로 나타나야 됩니다. 각자의 사명은 다를 수 있지만 교회의 사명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카카오톡 전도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서 생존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피택자들에게 제가 죽은 교회를 부검하다라는 책을 지금 읽히고 있는데, 또 살아, 어, 살아난 교회를 해부하다 두 개를 읽고 있는데, 어, 죽은 교회를 부검을 해보니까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원인 하나가 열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상 대명령을 잊어버린 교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복음 전해라. 이 사명을 잊어버린 교회들은 서서히 서서히 죽어가다가 결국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미국에 있는 열네 교회를 직접 돌아다니면서 인터뷰하면서 딴 이야기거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모습은 세 가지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꼭 한 가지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셔서 하루 종일 말씀을 순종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라는 사명을 완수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하셨습니다. 기도하시면서. 공생의 시작과 끝이 기도입니다. 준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지만 내일부터 진행된 삼십 일 기도학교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한 교회의 본질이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그쪽 교회 교인들도 기도하고 알게 된 지인들도 기도하는데 어, 저는 누구, 누가 나를 위해서 가장 많이 기도하나 저는 손꼽을 수 있습니다. 금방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우리 장인어른입니다. 장인어른은 오십 대 중반에 예수님을 영접하셨는데 그러면서 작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만 번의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일만, 일만 일 새벽 기도회. 그것도 뛰어서가 아니고 쭉 연결해서. 여러분, 이십칠 년 사 개월이 걸리는 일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완료하셨어요. 새벽 두 시에 기상해서 어, 운동을 하시고, 예전에는 뭐 지금 이제 대장암이 있으니까 못 뛰는데 예전에는 뛰어, 뛰, 뛰셨어요. 새벽에 뛰고 세 시쯤 교회 도착해서 문을 열고 난방을 하고 방송 장비를 켜고 세 시 반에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에 새벽 기도를 합니다.
일 년에 성경을 오 독씩 하셨습니다. 대장암 환자인데 치매 걸린 장모님을 지금 돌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 준비해서 밥 먹여가지고 주간보호센터로 장모님을 차를 태워서 보내고 집안 청소하고 돌아오실 때 내려가서 받아가지고 집에 모셔놓고 저녁 준비해서 밥 먹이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작정 기도를 마무리하신 후에도 새벽 기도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십구 년째. 이십구 년째. 연세가 팔십오 세입니다. 어, 여러분 핵심이 뭐냐면 기도가 삶이라는 거예요. 이벤트가 아니에요. 이벤트가 아니에요. 여러분 거룩한 작정 한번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뭐 만 번 하라는 것도 아니고 삼십 일인데 이십이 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에요. 도망갈 궁리하지 마시고 놀러 갈 생각하지 마시고 죽지도 마세요. 이 번도 하지 마세요. 옷자락 잡는 심정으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세요. 삼십 일입니다. 육 주면 됩니다. 오 주. 삼십 일 기도학교는 이벤트가 아니고 삶이 되어야 합니다. 카카오톡 전도를 위한 준비 차원을 넘어서서 여러분 기도학교 자체가 사역입니다. 이 자체가 교회 중요한 사역입니다. 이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 사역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기를, 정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